지금 번호판이 위변조가 됐잖아요. 위변조가 됐는데, 자, 이게 현재 벨라 차량에 붙여져 있던 차량인데 이 번호판 조회했을 때는 레인지로버 보그로 나와요. 웃기잖아. 경찰들이 봤을 때는 그냥 레인지로버야. 자, 앞뒤로 봤을 때 지금 틀려. 누가 봐도 틀리죠? 자, 원래 자동차 번호판은 이렇게 철제로 돼 있어요. 철제돼 있고 뭐 번짐 자국 이런 거 없잖아, 그치?
어. 네.
근데 뒷번호판 봤을 때, 자, 번짐 자국 심하죠? 맞아, 심하고 뭐 올록볼록 올라있고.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에프아이피. 어, 부러져, 번호판이. 이거 봐. 자, 번호판이 부러져. 어, 이건 진짜 심각한 범죄 행위야, 이거는. 개새끼들이지. 자, 여러분 지금 그 얼마 전에 경찰서에서 잡들이했던 정 사장이 타고 다니는 차를 찾았습니다. 찾았는데 앞번호판하고 뒷번호판 너 봤지?
네, 맞습니다.
봉인 다 풀려 있어.
네.
번호판을 조회해보니까 지금 차량이 레인지로버 보그로 나오는데 저 차는 벨라야.
네.
쌍둥이 번호판 작업됐어. 자, 가시죠.
최근 어.
어? 시작한 거야? 어.
<laughs> 최근 핫한 정사장.
자, 우리 정 사장님, 내가 뭘 했어요? 난 당신만 조진다 했잖아. 그치? 형이 조지라고 그렇게 열심히 뒤에서 나를 컨트롤 해댔잖아. 정사장님, 나 신고하지 마! 이 형이 잘못한 거야! 당신을 위해 오늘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나 우리 또 이게 물면 안 놓잖아. 우리가 또 형이랑 나랑은 또 하이에나 작법들 아니겠어요? 솔직히 우리가. 어.
정사장님이 최근에 이제 물린 거죠, 어떻게 보면.
아, 물렸지.
어.
안 놓지. 살점 떨어질 때까지 안 물 거야. 살점이 지금 반 떨어졌어요.
그 이후에 이제 후속으로 한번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려주시죠.
저희가 처음에 이제 경찰서에서 그런 잡들을 하고 이 양반이 이제 그렇게, 아, 나 이렇게 독종일 줄 몰랐어. 열 몇 시간을 대치를 하는데도 포기를 안 해. 이 나이 들어서 이거 노망난 짓 한 거예요. 솔직히 이 사람도 적당히 포기했으면 국회의원도 안 했고, 적당히 포기했으면 경찰도 막 사건 이렇게 안 했고, 맞잖아. 내가 그때 분명히 그 사람한테 제안을 했어요. 정사장님, 이것만 주시면 나 여기서 이제 더 이상 당신 안 건들게. 이게 내 딜이야. 조건 받아들일래 안 받아들일래? 그 사람이 안 받아들인 거야. 자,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하겠어? 죽여야지, 씨. 그냥 지옥 끝까지 가는 거야. 사기치고 죽이고 사건 만들고 징역 보내는 거 끝 마무리가 딱 이거란 말이에요. 아.
근데 그 딜 받아줬어도 안 그만뒀을 거잖아요.
그래도 죽였지. <laughs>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사기꾼한테는 사기가 약이다. 아, 제가 이 사람한테 예를 들어서 악수 제안을 했습니다. 악수하면은 뭐 용서해 줄게요. 악수 치면서 어퍼컷 날리는 거야. 그게 나란 존재죠. 아. 자, 그래서 사건은 어떻게 준비했냐. 우리가 그 당시에 장경태 의원님 쪽에서 와가지고 경찰 쪽에서 차를 못 가져가게 하고 피해자가 임의 제출한 걸로 차량을 이렇게 해서 안전하게 좀 세이브 시켜놨습니다. 지금쯤 아마도 차주한테 돌아갔을 거예요, 차량은. 근데 결론이 뭐냐? 이 정 사장님이 타고 다니는 차가 이상하게 똥냄새가 막 나! 가뜩이나 역겨운 똥인데 더 더러운 똥냄새가 나. 봐봤지? 그랬더니 갑자기. 에, 이거 알죠, 정 사장님? 에, 이거 내가 버렸다 했잖아. 자, 이거에 대한 스토리 지금부터 한번 썰 푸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번호판인데 무슨 번호판이에요?
이게 뭐냐? 저희가 그 정 사장님이 타고 다니는 차를 처음에 봤었는데, 아, 레인지로버 벨라라는 차량이에요.
차종이 뭐예요?
우리한테 제보 왔던 피해자 차 같은 거야. 음. 근데 번호가 다르네. 자, 우리가 봤던 거는, 제가 일단 이걸 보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게 또 이렇게 보면서 해야 또 까고 살잖아.
자, 저희한테 원래 제보 왔던 차량이 레인지로버 벨라 조에 육칠칠칠 차량이. 알아서 삐처리하세요. 자, 근데 이 차량을 보는데 옵션이며 색깔이며 너무 똑같아. 어, 이거 이상하다. 자, 그때 그리고 나서 경찰서에서 일단 헤어졌어요. 근데 내가 잘하는 게 뭐예요? 차 찾는 거잖아. 이거 느낌 이상해. 이거 왠지 이거 쌍둥이 번호판이다.
쌍둥이 번호판이 뭐예요?
자, 쌍둥이 번호판이라 하면은 말 그대로 형이 타고 다니는 차가 있어. 뭐 그게 뭐 예를 들어서 뭐 에쿠스야. 형이 타고 다니는 차 번호가 에쿠스 일일 조에 일일일일인데 이 차 번호를 뭐 아반떼에다가 또 하나를 가라로 제작해가지고 붙여놓는 거야. 불법이지.
완전 불법이죠.
이건 진짜 그냥 뭐 걷잡을 수 없는 대포차가 된 거야.
번호판까지 바꿔단 대포차죠, 이거는.
혹시 번호판까지 바꿔버린 대포차인데 현재 자동차 번호판을 위변조했을 때 형량이 어떻게 되냐면 십 년 이하의 징역 일억 이하의 벌금이에요. 이거는 존나 센 거야 이거. 근데 정 사장님 누범 기간입니다. 예, 지금 범죄 일으키면 되는 거예요. 맞잖아. 누범 기간입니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돼? 어씨, 누범이라고? 아, 죽여야지. 자, 그렇게 해서 제가 그 차량이 아무리 봐도 저희한테 왔던 제보 차량인 것 같아서 위치를 따봤어요. 위치가 한 이틀도 안 돼서 딱 나왔어요. 아, 좀 찾기 힘들었긴 했었는데 서울에 있는 송파구 백제 아, 뭐뭐뭐뭐 로에서 해당 차량을 아, 발견했습니다.
백제 고분로네.
<laughs> 백제, 아, 이렇게만 얘기해도 알아?
아니, 거기 송파구 백제 고분로밖에 없어.
어. 아, 아 그래? 일단 뭐 백제 고분로예요. 몇 번지라고는 얘기 안 할게. 자, 그래가지고 해당 차량을 앞에 딱 왔습니다. 또 이제 저희가 피해자를 독거하는데 같이 가는 이제 레카 친구가 있어요. 감히 피해자 차 뜨는데 내 앞길을 막아? 레카로 밀어버린 새끼야. 그거. 미친 또라이 새끼가 하나 있어. 아, 거기 싫어. 거기 싫고.
여기 바퀴가 안 들어가나요? 아.
이거 우리가 어떻게 했냐면 식용유 풀어갖고 살살 앞에서 밀면 끌려. 네. 자, 여러분들 현재 차량을 저희가 뜰려 있는데 옆에 봉고차가 있어. 봉고차가 있는데 지금 돌리가 안 들어가. <laughs> 돌리가 안 들어가지고 지금 밑에 우레탄 재질이니까 저희가 식용유 발라가지고 야무지게 한번 빼고 있습니다. 야, 어떻게 너 차에 엔진오일 하나 없냐? 어? 카 운영하는 대포차 개를 뜨는데 이 정도로 세팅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당겨.
하나, 둘, 셋.
야, 옆에 이제 걸릴 것 같아. 스톱!
이거 더 빼야 돼. 한번 해보자.
방향을 이쪽으로 틀면 안 돼?
이게 아예 안 돼요, 각이. 견인차는 따로 놀아가지고 뒤에가.
이거 밀 수 있겠어?
될 것.
들어봐.
다시. 하나, 둘, 셋. 오케이. 한 번 더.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이게 들리네. 이게 나 처음 들어갔다.
그래서 갔어. 자, 그러면은 우리가 찾는 차는 조의 육칠칠칠 차량인데 해당 차에는 이 번호판이 붙여져 있었어요. 조의 구삼삼사 차량이 이렇게 앞에 있던 거예요. 레인지로버 벨라가. 근데 이 차량을 이제부터 어떻게 확인해야 되냐? 차 번호판이 다르면 피해자 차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그치?
그쵸.
차 번호판을 내가 조회해봤어. 이 차 번호판은 레인지로버 보그로 등록이 돼 있는 거예요. 이상하잖아. 내가 찾는 차는 벨라인데 왜 번호판은 보그지?
그러면은 보그에서 이걸 떼어다가 벨라에다 붙였다는 얘기예요?
그렇지, 그 말이지. 자, 그러면 여기서 더 확실한 게 있었어요. 사진을 보시면 레인지로버 벨라 차량인데 이 번호판이 부착돼 있었잖아. 그치?
네.
우리가 자동차 잘 보시면은 차대 번호라는 게 있어요. 차대 번호.
네.
차대 번호 알아요? 형 그런 거 모르지? 형 모르잖아. <laughs> 그렇지!
자동차의 시리얼 넘버.
자, 앞에 유리창에 보시면 시리얼 넘버가 나와 있는데 우리가 찾았던 벨라 차량은 끝번호가 칠팔이팔칠구예요. 근데 피해자 차, 원래 피해자 차 번호는 조의 육칠칠칠 차량이잖아.
네.
근데 여기 등록증상의 차대 번호를 보니까 칠팔이팔칠구야. 똑같아.
그차네.
그러면은 이 차 번호가 지금 가라라는 거거든.
그쵸.
그쵸?
원래는 육칠칠칠 이게 붙어 있어야 되는 거지.
응. 이게 붙어 있어야 되는 거야.
네.
근데 엄한 차 번호 붙어 있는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이게 뭐냐? 벌써부터 필링이 오잖아. 십 년 이하의 징역 막 소리가 나잖아. 자, 그래서 일단은 그 앞에서 정사장을 부르면 재미가 없어. 유튜브 각을 잡아야 돼. 그리고 난 이 새끼 죽여야 돼. 어떻게든 개거품 물게 만들어야 돼. 그래서 해당 차량을 레카로 뜬 다음에 파출소 옆으로 이동을 시켰습니다. 파출소 옆은 정사장님을 위해서. 왜냐? 파출소 옆에 가야 내가 너무 심한 잡들이 할 때 저 새끼가 신고를 할 수 있거든. <laughs> 내가 신고하려는 게 아니고 정사장님이 또 쫄까봐, 어, 협박이네 뭐네 할까봐 오픈돼 있게 투명하게 조지자. 우리도 합법적으로 조져야 되니까. 맞잖아요?
경찰서 나와바리에서, 파출소 나와바리에서 조지는 거야.
어, 경찰서 나와버려서 어, 신고하고 싶으면 해. 근데 나는 안 할 거야. 정사장님 당신이 신고하라고. 그 얘기를 하려고 파출소 앞으로 갖다 놨습니다. 파출소 경찰분들 나와가지고 뭐하는 짓이냐 자꾸 그런 눈빛으로 쳐다보는데 내 알 바 아니고 그거는. 음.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정사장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
전화했죠. 처음에 전화를 안 받더라고. 당신 차 떠왔어. 네가 타던 거. 왜냐 우린 씨씨티비 영상 다 있거든. 지가 타고 온 거. 아니 이거 위변조한 차량 갖다가 지가 타고 다닌 거잖아. 이거는 생불법이거든. 이거 완전 맞잖아. 이거 오리지널 불법이에요. 아, 이 새끼가 전화를 안 받는 거야. 근데 거기가 위층에 헬스장이 하나 있었거든. 내가 봤을 때 이거 지금 운동하고 있었던 거야. 문자를 남겨야겠다 해가지고 내가 문자를 어떻게 남겼냐. 제가 항상 문자로 약 올리는 거 잘하잖아요. 예.
사장님 오세요.
어?
하남 땡땡 파출소 웨이팅합니다.
응?
이분들 누구예요? 이 이상한 험악하신 분들.
이거 내가 봤잖아. 레카, 레카. 내가 이걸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야, 저기 이거 대포차 업자 새끼한테 사진 보내야 되니까 얼굴 구겨 했더니 막 얼굴 이렇게 구겨. 오케이, 사진빨 잘 나온다. 찰칵! 자, 그렇게 해서 오세요. 더워요. 기다려요. 전화가 왔어요. 야, 드디어 이 사람 마음을 내가 흔들었어.
이건 좀 세니까.
이거 존나 세거든. 이 X다 싶은 거야. 씨. 뚜다. 첫 마디가 이거예요. 대단하시네요. 진짜 대단하시네요. 원하는 게 뭐예요? 여보세요? 할렐루야.
대단하시네.
할렐루야. 부처주의 사장님 덕분에 이렇게 밤에 나와가지고 바람 쐬고 너무 좋아요.
고생이 많네.
뭐 원하는 것만 얘기해봐.
원하는 거야? 뭐 이거 벨라키 갖다 주시고, 이거 차 번호 이거 가리하신 거, 그리고 나머지 두 개 저거 엑스제이하고 저거 추가로 벨라 하나 더 있잖아요. 그것만 차 갖다 주세요. 그럼 눈 감을 테니까.
재교는 줄 수 있는데요.
예?
벨라 하나는 지금 지금 바로 줄 수는 없어요. 왜냐면 나한테 나한테 있는 게 아니고
그건 얼마나 걸려요?
그럼 얼마나 걸려요, 사장님?
일주일?
우리 사장님 약속 잘 지키세요?
아유,
빠꾸 없지? 우리 사장님 그죠?
한다면 나는 한다면 하는 놈인데.
나도 한다면 한 놈인 거 사장님 요번에
음, 그러니까 어 대단한 대단한 거야, 인정할.
그죠? 나 변태 새끼.
느끼거든. <laughs> 일단 키부터 좀 갖다 주시죠.
어, 인정할게.
이거 안에 짐도 좀 가져가셔야죠. 이거
이제 그 원하는 거는 다 얘기한 거죠.
원하는 거 다 얘기했어요. 그거면 돼요.
어.
원하는 거? 아, 사장님, 내가 사장님 이거 위변조한 거 눈 싹 다 감을게요. 직원분들 오시면은 직원분들 앞에서 뭐 이거 영상 이거 내가 찍어놓은 거 싹 다 삭제해 줄게. 자, 그러면서 우리 직원들끼리 카톡으로 영상 보내기 했어. 그리고 그 직원이 왔어 실제로. 정사장님은 안 왔단 말이야. 정사장님한테 요청한 게 있어. 피해자 차 두 대 더 갖고 와. <laughs> 내가 잘하는 거 있잖아. 존나 통수 치는 거. 자, 두 대 더 갖고 오면 어떻게 돼? 하나 더 갖고 와. 난 그거야. 계속 그냥 피 말리는 거야. 안 갖다 주면 내가 찾으면 되는 거고. 맞잖아요. 어, 난 내 수고를 덜려 그런 거지. 자, 그렇게 해서 이 정사장님의 마음이 흔들렸는지 우리가 차 떠왔던 벨라 차량 키까지 직원 통해서 갖다 주시고, 재교 엑스제이 한 대를 찾고 있었는데요. 뭐 목사님의 차입니다. 아, 이거 고스란히 탁송 띄워가지고 갖다 주시더라고요.
차키 넣어서.
어, 학기로 넣어가지고 안에 짐까지 싹 다 비워주셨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정사장님. 그런데 이걸 어떡하나? 당신 거는 이미 사건이 만들어졌어요. <laughs> 자, 해당 파일에 대해서 제가 첫 번째 부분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모 경찰서한테 벌써 제가 자료를 싹 다 정리해가지고 넘겨준 상태입니다. 이거는 저희가 솔직히 조금 약간 대외 문서기 때문에 자, 어느 정도 앞부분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다 보이려나? 자, 방금 보셨다시피 이런 서류가 지금 준비되어 있고 개요도 다 나와 있어. 개요도 형 봤잖아. 형이 시킨 거잖아.
아니 이게 누가 이렇게 글을 잘 썼어?
어. 어, 이거는 내가 썼어.
어, 그러니까.
여기는 내가 썼어. 네이버 맞춤법 검사기 그거 해가지고 여기는 내가 썼어. 자, 그렇게 해서 주식회사 정땡땡의 범죄 행위 해가지고 정리를 했습니다.
아니 우리가 이제 뭐 경찰을 깐다고 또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 경찰을 까는 게 아니라 경찰 하는 일을 도와주고 있는 거야.
응? 우리는 하는 일을 도와주는 거예요. 아니 진짜 심지어 어 심지어 요번에 저 미수출 같이 이제 또 해야 되는 뭐 어디 경찰청에 광수대 분들 계신데 거기 형사님도 엊그저께 전화 왔어요.
서류까지 다 써갖고.
이건 내가 녹취를 깔 수는 없잖아. 그 광수대 형사님이 나한테 했던 말이 있어. 아, 임마누엘 씨 대단하십니다. 정말 와, 경찰도 못하는 일을 이렇게 댓글도 뭐 경찰도 못하는 일 다 한다고 칭찬도 많고. 근데 약간 돌려 까는 말에 가시가 있더라고. 아, 진짜 말에 가시가 있었어 이거. 응? 응?
어쨌든 사건 조서 이제 고맙다.
그렇죠. 그리고 솔직히 저희가 마냥 경찰을 깐다 생각하지 마세요. 일을 못하는 경찰을 까는 거지 실제적으로 저희 피해자를 돕기 위해서 저희랑 같이 움직이시는 경찰분들 굉장히 많아요. 진짜 많아요.
이 서류는 관련 없는 제가 읽는 것보다 이제 임마누엘님이 읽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응? 아, 그래, 내가 읽어줄게. 어차피 내가 쓴 거잖아. <laughs> 일단 상황 스토리에 대해서 제가 첩보팀한테 넘겨줬던 내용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오일 이십일 시 삼십 분경 서울 송파구 백제 땡땡땡로 뒷주차장 정사장이 직접 운행하고 있던 차량 레인지로버 벨라 육칠칠칠 차량을 발견. 하지만 차량을 발견했을 당시에는 차량 번호가 레인지로버 보그 의 구삼사사 차량으로 차종 자체가 다른 번호판으로 번호판이 부착되어 있었음. 그래가지고 사진자료 일 번을 넣어줬고요. 자, 레인지로버 벨라 조의 육칠칠칠 차량 번호는 피해자인 장땡땡 씨가 말소 처리를 해둔 상황이라서 따라서 정 측에서는 운행을 할 수가 없으니 해당 대포 차량을 번호판을 위변조하여 차량 브랜드만 같은 레인지로버 타 차량 번호판으로 불법으로 제작, 위변조를 하였다. 주식회사 회사 앞으로 소유되어 있는 차량 번호판입니다. 이게 주식회사 회사도 정예요.
아, 그 티비에 나온 상관없고.
아, 코리아 아니야. 그냥 그럴싸하게 이름을 넣었더라고요. 자, 앞번호판은 원판, 뒷번호판은 에프알피로 제작된 번호판. 자, 이게 뭔 소리냐면 이거는 원판이에요. 원래 자동차 번호판은 쇠로 돼 있어. 그쵸? 근데 제가 어느 정도를 잘라왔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 사장이 직원들 보냈을 때 조건이 있었어요. 차를 돌려주는 조건이 영상, 번호판 찍은 거 삭제하는 거, 그리고 번호판을 돌려줘. 자, 직원분들 충격 먹지 마세요. 그때 이거 내가 분명히 차 타다가 어, 재수없어가지고 버리고 왔다 했어. <laughs> 내가 갖고 있어요. 그리고 뒷번호판 따로 에프알피로 제작된 플라스틱에 그냥 이걸로 제작된 거 지금 이만큼만 잘라가지고 나머지를 줬어.
어, 잠깐. 그러면은 보급 거에는 이 구삼삼사 번호판이 두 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응?
앞에 뒤에.
그치?
그러면 두 개 중에 하나만 갖고 온 거예요?
하나만 갖고 온 거야.
그러면은 양쪽이 구삼삼사를 공유하고 있으면은 앞에든 뒤에든 부착하고 있으면은 두 개가 더 필요하잖아요.
응. 응. 아유, 번호판 분실로 해가지고 재교부 받으면 되는 거잖아.
아, 그럼 이건 뭐예요?
자기네가 제작을 한 거지.
교부를 안 받고?
어, 교부를 안 받고 제작을 한 거지. 그거에 대한 이유는 뭐 또 있겠지. 저기만의 속사정이.
어...
자, 뭐가 됐든 에프알피로 제작된 번호판. 이만큼만 잘려 있는 이유가 있어요.
와, 이게 이게 쇠가 아니네요.
쇠가 아니야.
번호판이랑 똑같네.
어, 완전히 똑같이 제작한 거야, 이거.
이거 보면 진짜 그냥 자동차 번호판이랑 똑같네.
맞아, 맞아. 이거를 가까이에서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네.
원래 번호판입니다. 쇠.
네.
이렇게 휘어지는 형식이야.
음. 요 끝에 사 옆에다 같이 이렇게 딱 보여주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오케이. 자, 사쪽 부분을 제가 잘랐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은 이게 진짜 어느 정도냐면 어차피 이거 증거물로 제출할 거야. 자, 그냥 번호판이죠? 오! 뜯어줘. 에프알피.
음.
근데 요만큼만 잘라온 이유가 또 있어.
네.
정 영상 삭제해달라 했잖아. 음. 번호판을 달래. 이건 내가 원판은 내가 버렸다 했어. 내 정 입장에서 제일 무서운 게 이거야.
이건 아예 제작까지 했으니까.
제작을 한 거잖아. 자, 근데 아, 우리가 아까 영상 찍으면서 어차피 영상 보여줬잖아. 영상 찍으면서 우리가 잘랐다. 자른 부분 버렸다. 어디다 버렸는지도 모르겠다 하면서 <laughs> 나는 이거 자른 부분 내 트렁크에 넣어놨어. <laughs> 경찰에 증거를 줘야 될 거 아니야. 어, 경찰에 증...
증거품 제이.
그렇죠. 증거품 제이, 일, 이, 삼, 사 다 준비해놨죠. 자, 그렇게 해서 해당 사건은 지금 사건이 말아져가지고 우리 정사장님 징역 가게 생겼어요. 이건 징역 무조건 갑니다. 누번기 가는 빼박이죠.
이건 빼박이죠. 빼박에다 누범에다가.
그렇죠.
어.
근데 우리가 또 여기서 끝내면 서운하잖아. 이 영상이 나갈 때쯤이면 당신 차 한 대 또 떼었을걸? <laughs> 저희한테 제보 왔던 차가 또 한 대가 있어요. 무슨 차라고는 얘기 안 할게요. 새끼 영상 다 보더라고요, 이거. 어. 해당 차량 저희가 월요일날 움직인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영상 나갈 때쯤이면 나한테 때렸겠지? 자, 그렇지, 그렇지.
아, 그쵸. 어.
문제없이 그 차도 뜨고 또 사건 또 다 말아가지고 이제 제가 저 세상 보내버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또 후속편이 준비가 돼 있나요?
당연하지. 지금 원래 우리 보험 사기편 원래 이번 주에 나갔어야 됐어, 형. 알지?
<laughs> 지금 밀리고 있어.
어, 밀렸어. 형, 딴 거 올리지 마. 정만 올려. 내 앞에서 진짜 개거품 빵 물고 무릎 꿇고 피해자들 앞에서 똥코 빠는 거 한번. 그거 나올 정도로 하면 나 스톱할게요. 물론 구라지. <laughs> 지옥까지 저차. <laughs> 에?
어쨌든 이번 영상의 목적은 임마누엘님한테 한번 물리면 어떻게 되는지 그걸 보여주기 위한 목적이 제일 크니까.
죽여버릴 거예요. 어. 내 앞에서 전세 렌트카를 합법이라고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래, 그거 합법해요. 근데 이건 불법이잖아, 이렇게. <laughs>
근데 이렇게 차 번호판을 조회하는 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거예요?
응? 어, 당연하죠. 아무나 할 수 있어요. 어, 요즘 뭐 어플리케이션 또 이렇게 많아요.
그 번호판만 조회하면 차종이 뭔지도 나와요?
어, 당연하지. 어, 나오지.
이건 일반인들이 조회도 나와요?
어, 무조건 나오지. 어, 아무나 다 할 수 있어.
아, 그렇구나.
불법 아니에요. 물론 나는 조금 더 디테일한 조회가 가능해. 막 요놈 새끼가 막 씨 인지 아닌지. 어, 막 진짜 정말 디테일한 거. 우리 왜 옛날에 그 에프비아이 영화 보시면 막 띠라라락 갑자기 막 출력대가 쫙 나오고 막 서류 막 비서가 갖다 주고 하잖아. 그거 다 가능해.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유추 가능한 내용은 뭐냐면은 에스티오토는 사실
응? 여기서 광고가 들어간다고? <laughs> 갑자기 이렇게 훅 들어오는 거야, 형?
범죄투사 자금줄
중고차는 역시.
아스요로.
이 에스티오토가 진짜 사업을 하는 곳인지 이제는 이런 걸 <laughs> 하기 위해서 운영해야만 되는 업체인지 나는 모르겠어.
응?
이제 위장업체인 것 같아.
그 사실 이제 원래 나는 사업을 하는 사업가였지. 사업가인데 내 인생에 틈이 있다면 형을 알게 된 거야. 사실 형으로 인해서 이런 잡짓거리를 시작하다가 더 이상 잡짓거리가 아닌 게 됐어. 어, 이건 되게 사명감이 막 생기고 피해자들이 밀리면 어, 지금 이거 안 되겠다. 근데 이, 아, 나 하여튼 재수 없어요. 나 진짜 이거 좀 나와서 형.
오케이, 여러분들 신차 구매는 에스티오토로, 어디서 견적을 받아오든 그 견적서를 가지고 에스티오토로 찾아오시면은 좀 더 합리적인 가격에 신차를 만나보실 수 있고,
어. 음. 야, 근데 형 여기서 광고 들어가면 웃기지 않냐? 우리 지금 진지한데? 여러분, 광고는 제가 하는 게 아니고요. 이 형이 알아서 하는 거니까. 자, 일단 야, 광고 여기까지 해.
아직! 아직 남았어.
부끄러워, 부끄러워.
여러분 타시던 차량도 에스티오토로 가지고 오시면 합리적인 가격에 매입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에스티오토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아, 마탱이 간다 오늘. <laughs> 어, 그냥.
자, 그래서 <laughs> 아니 내가 보기엔 에스티오토로 운영하고 있는 게 약간 위장방인 것 같아.
응? 아니, 솔직히 지금은 반 그렇게 됐어. 솔직히 우리 지금 벌금 낼 거 지금 많잖아. 지금 막 개 고소 들어온 거 그거 지금 다 내야 돼 지금.
범죄투사 자금줄 에스티오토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laughs> 저 징역 가면은 만약에 이런 잡들이한 걸로 징역 가면은 다음 대타가 필요해. 다음 대타 그냥 형이 직접 해 이제. 명칭 좀 많이 넣어주고.
절대 징역 안 가게 해드리겠습니다.
어. 난 징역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어.
징역을 갈 수가 없어. 범죄를 저지른 게 없잖아요.
어, 없지. 어, 근데 지금 솔직히 내가 잡들이 하는 거 자체가 좀 범죄성이 있어.
범죄를 저지른 게 없기 때문에
솔직히 우리가 이거 보험은 깔고 가자. 이렇게 아예 없다고 하면 <laughs> 나중에 문제 돼.
우리만 죽을 수 없으니까. 왜냐면은 우리가 그동안 이거 할 때 같이 움직인 경찰분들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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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laughs>
<laughs> 거기까지만 얘기해. 거기까지만 해. 어, 이거 더, 더 이상 얘기하면 안 돼. 위험하다.
어쨌든 우리는 혼자 안 죽는다는 거.
어, 우리 혼자 안 죽어, 씨.
같이 죽을 사람 많다. 옷 벗을 사람이 많지, 솔직히 말해서.
자, 오케이.
어.
다음 편 예고.
다음 편 예고. 자, 짧고 굵게 얘기하겠습니다. 정 사장님, 또 정 사장님이야.
아직 안 끝난 거야.
안 끝났어.
그럼 이제 다음 편 예고는 어쨌든 또 정 사장님이 나간다는 거.
정 사장님이죠. 아.
마지막으로 또 하고 싶은 말씀.
정 사장님, 제가 영상 편지 한번 하고 싶긴 한데 영상 편지는 뭐 연인끼리 하는 거고 영상 행운의 편지 뭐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자, 칠십일 년생이신데 저보다 나이를 거꾸로 드신 정사장님.
영상 행운의 편지. <laughs>
자, 나이를 드셨으면 나이값을 해야 어른 취급받습니다. 지금 시대가 또 그런 시대예요. 당신은 꼰대도 아니고 미친놈도 아니고 그냥 범죄자 새끼세요. 정사장님, 꼬우시면은 우리 사무실이나 우리 집으로 오세요. 언제든 죽여드리겠습니다. 저 다른 컨텐츠 다 밀어두고 당신만 보고 당신만 조지고 하여튼간 잡들이 제대로 할 거예요. <laughs>